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인데요. 예, 썬루프가 작동이 아예 안 되죠. 그리고 sunshade는 작동을 하는데 무빙 글라스가 작동을 안 합니다. 원인부터 확인해 볼게요. 이거 누군가 조립하면서 배선을 다 찍어 먹었네요. 그죠? 딱 쇼트 나기 직전. 여기는 뭐 가을 수확철인가 봐요. 막 우수수 우수수 이렇게 떨어집니다. 일단 정리 좀 할게요. 썬루프 모터 이쪽에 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익스플로러 썬루프 오작동입니다. 네, 원인은 여기 보이시죠? 물로 인한 부식입니다. PCB 망가졌어요. 모터가. 바로 교체해 볼게요. 네, 정품 부품은 이렇게 모터 고정 볼트도 세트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교체해 볼게요. 정품 모터. 네, 누수로 인한 썬루프 고장이었어요. 작동해 볼게요. 네, 부드럽게 작동되고 tilt up, tilt down. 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